일하시고 스텝 밟고 가드 올리시고, 그렇죠. 왼손 빵! 좀 오른손 빵! 그렇지, nice. 빵빵. 그렇지. 방금 한 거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주먹을 먼저 때리시면 내가 발차기를 방어, 방어, 방어. 방어하고 바꿔서 바로 주먹으로 빵! 그렇죠, 그렇죠. 아, 괜찮아요. 아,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괜찮아. 다시 똑같이 한 번 더. 빵, 빵. 맞고, 아니죠, 아니죠. 맞, 맞고 뒤로 갔다. 그렇죠. 다시. 음. 아니, 조금 항상 앞손부터 앞손, 뒷손 방어하고 다시 천천히, 천천히 스텝 밟고 한 번 더. 방어하고 바꿔서 빵! 그렇지. 팔, 빵. 그렇죠. 스텝 밟고 음, 빵, 빵. 방어하고 바꿔서 빵! 근데 방어하고 뒤로. 방어하고 뒤로. 그렇죠. 다시 스텝 밟고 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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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Nice, nice. 그냥 빵 차시면 돼요. 한 번 더. 음, 빵, 빵, 빵. 그렇지, 그렇지. 중심 무너지면 안 돼. 스텝 밟고 음, 빵, 빵, 빵. Nice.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이번엔 반대쪽 할 거예요. 빵, 빵. 맞고, 빵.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맞고 뒤로 와서 팡. 다시 스텝 밟고 up, 빵, 빵. 아니, 방어부터 해야 되네. 자, 천천히, 천천히 스텝 밟고, 천천히. 음, 음. 빵, 빵. 근데 틀렸어요. 여기서 맞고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맞고 팍. 그렇죠, 그렇죠. 스텝 밟고, 스텝 밟고, 음, 빵, 빵, 빵. 그렇죠. 빵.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스텝 밟고, up, 빵, 빵. 맞고, 빵. 그렇지, 그렇지. 다시 스텝 밟고 한 번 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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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그렇지. 스텝 밟고 한 번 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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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Up, 음, 음. 빵. 그렇지, 그렇지. 스텝 밟고, 스텝 밟고, up, 음, 음.
빵! 그렇지. 그렇지. Step back. Up. 음, 음. 빵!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빵, 빵. 음. 빵! 그렇지. Nice. Step back. 음. 빵, 빵. 음. 빵! 그렇지. 그렇지. 스텝 밟고. 왼손 한 번만. 빵! 그렇지. 왼손 두 번. 빵, 빵. 오른손 빵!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두 번에 한 번 할게요. 스텝 밟고 한 번 더. 음, 음. 아, 그렇지. 한 번 더. 빵, 빵, 빵. 한 번 더. 음, 음. 아, 한 번 더. 빵, 빵, 빵. 이번에는 앞으로 나오시면서, 앞으로 나, 나오시면서, 나오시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이거에서 빵, 빵, 빵. 그렇죠. 다시 빵, 빵, 빵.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빵, 빵, 빵 하고 킥. 찍고, 찍고, 빵. 찍고, 빵. 그렇지, 그렇지. 세게. 빵. 그렇지, 그렇지. 더 세게. 그렇지. 스텝 발 가드 올리고, 세게. 빵. 그렇지. 찍고, 빵. Up. 빵. Nice. Up. 빵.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Up. 찍고, 빵. 그렇지. 그렇지. 한 번 찍고, 빵. 그렇지. Up. 그렇지. 반대 발 바꿔서 빵. 발 바꿔서 빵. 그렇지. Up. 빵. 괜찮아요. 팔 밖에 안 되게. 한 번 더. 빵. 그렇지. 세게. 빵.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빵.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이번에는 바꿔서 빵 쳐볼게요. 막아서 차는 게 아니라 스텝 밟고 그래서 바꿔서 빵. 그렇죠. 바꿔서 빵. 근데 팔이랑 같이 가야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바꿔서 팔, 팔, 팔. 그렇죠. 빵. 그렇지. 그렇지. 세게. 빵. 그렇지. 그렇지. 스텝 밟고. 근데 발이 원래대로 있다가 해요. 이렇게 원래대로 있다가 바꿔서 빵. 그렇지. 한 번 더 스텝 밟고 up. 바꿔서 빵. 그렇지. 조금만 더 세게 찰 수 있는데 내가 봤을 때. Up. 바꿔서 빵. 그렇지. 한 번 더. 바꿔서 빵 차고 오른손 빵. 그렇지. 오른발 찍고 찍고 빵 하고 오른손 빵. 그렇지. 왼발 빵. 오른손 빵. 그렇지. 왼발 오른발 찍고 빵. 빵. 그렇지. 왼발 바꿔서 빵. 빵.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 up.
찍, 빵! 빵! 그렇지. 바꿔서 빵! 바꿔서 빵! 하고 오른손 빵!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up! 찍고 빵! 빵! 그렇지. 그렇지. 이번엔 가만히 있다가 들어와서 하나, 둘, 셋, 넷. 들어와. Up! 들어와서 빵! 아니, 이거 여기 들어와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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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다리를 딱 돌아와. 다시 up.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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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들어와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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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근데 다리가 이렇게 오른손 안 들어와. 이렇게. 오른손 들어와. 그렇지. Up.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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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지금 다 들어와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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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업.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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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한 번 더 up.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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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다리가, 다리가 여기 돌아서. 다시, 다시. Up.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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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렇지, 그렇지. Up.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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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좀만 더 빠르게. 바바바방. 빠바바방. 그렇지. 세 번 더. 빠바바방. 들어오면서. 빠바바방. 그렇지. 마지막 한번 들어오면서. 빠바바방. 그렇지. 오른발 한번 세게 찍고 빵! 더 세게. 그렇지. 찍고 빵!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찍고 빵! 그렇지. 마지막 한 번 더. 빵! 오, 좋아. 왼발. 바꿔서 팔. 빵! 그렇지. 그렇지. 세게. 바꿔서 빵! 그렇지. 바꿔서. 바꿔 팔. 그렇지. 빵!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바꿔 팔, 팔. 빵! 그렇지. 마지막 두 번 더. 팔. 빵! 마지막 한 번. Up! 한 번 더. 빵! 예. 그렇지. 여기까지. 잘하시네. 아니, 잘 차네, 그래도. 연습만이 살기.
잠시만요.
네.
아, 네.
재밌죠? 이게 환상운동이 재밌는데 왜 사람들이 안 할까? <laughs> 어? 이게 환상적인 어, 이런 스포츠. 아니, 나 얼마 전에 저기 저기 어디야, 권선동 저, 저쪽에 있는 권선동, 인계동 쪽에 붙어있는 권선동. 아, 여기도 인계동 쪽에 붙어있구나. 거기 부동산 해가지고 체육관 보러 갔다 왔는데, 네. 거기 체육관 갔는데 거기.